안녕하세요, 큐쌤입니다. 어, 이번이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저번 시간 수업 잘 들었나요? 제가 이거 저번 주에 수업을 했는데 이상하게 수업을 한참 하다가 화면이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아마 이게 마이크의 문제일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 마이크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주변에 공사가 없어서 지금 마침 좀 조용하니까 한번 이대로, 이대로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 무엇을 배웠냐면 건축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집을 지을 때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고려해서 집을 지어야 한다. 근데 어떤가요? 그거 다 이야기 들으니까 집 짓는 거 어려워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집을 지을 때 어떻게 되느냐, 대부분 사람들이 집을 지으려고 마음을 먹게 되면 일단 몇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첫 번째, 돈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대략적으로 내가 어떻게 집을 짓고 싶다. 방은 몇 개고 어떤 어떤 방이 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바깥쪽은 이런 이런 느낌이면 좋겠다. 그 다음에 돈은 얼마 정도 갖고 있으면 되겠지 정도 고려하고 무작정 어디로 가게 되냐면 건축 설계사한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축 설계사랑 이야기하면서 집에 대해서 더 정밀하고 세밀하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계획 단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단계는 어떻게 보면 설계 단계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건축 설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건축 설계라고 부르는 거는 누구랑 누구랑 이야기하는 단계냐면 바로 이 발주자, 다른 말로 건축주하고 누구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설계사하고 이야기하는 단계예요. 그 중에서 누가 누구에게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냐면은 이 발주자, 건축주가 설계사한테 나는 이런 집을 원해요 라는 걸 많이 이야기하는 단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요. 우리가 건축 설계, 아 먼저 그 말부터 해야 되겠구나. 이 설계라고 말하는 거는 우리가 세 단계로 나누어진답니다. 제일 먼저 설계는 계획 설계라는 걸 우리가 보통 해주고요. 두 번째로는 기본 설계, 세 번째는 실시 설계라는 걸 해주게 되는데요. 지금 그 중에 계획 설계에 대한 내용이에요. 왜 이렇게 단계를 나눠 놓냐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사람들이 집을 계획을 세울 때 계획을 잘 안 세우고 설계사한테 무작정 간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집을 지을 수 있는 설계사가 없어요. 그래서 설계사가 부득이하게 건축 계획의 단계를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해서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획 설계라는 이상한 이름이 붙는 게 먼저 진행이 되게 되고요. 그 계획 설계 단계에서는 우리가 주로 건축주의 생각을 설계사가 읽는 단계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계획 설계, 건축주가 설계사에게 이야기해 주는 단계이고요. 이때는 일단은 집을 제대로 만들기보다는 건축주가 생각하는 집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되니까 집에 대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그려보는 단계가 된답니다. 그래서 뜻! 구조물의 일반적인 형태와 특징을 어떻게 간단하게 표시해보는 얘를 보통 말합니다. 그래서 집에 대해서 어 땅이 어디 있으세요? 그럼 땅은 모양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 집의 방향 뭐 그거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집은 이렇게 짓는 게 어떨까요? 여기 주차장 만들고 여기 텃밭 만드는 게 어떨까요? 나무는 이렇게 심는 게 어떨까요? 도로는 어떻게 났나요? 도로는 이렇게 나 있다면 도로로 가는 길에 우리가 여기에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담장을 만들면 어떨까요? 이런 것 등을 이야기해 보도록 굉장히 간단하게 외부에 대해서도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집 내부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해보는 단계가 되는데요. 고려사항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거 고려사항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첫 번째, 구조물의 구조. 이게 뭐냐면 집을 만들 때 어떤 재료로 만들지도 해야 되고 그 재료에 따라서 우리가 집의 모양도 바뀌게 되기 때문에 구조도 이야기해야 되고요. 규모, 얼마나 집이 큰지도 이야기해야 되고 대지상 이런 배치도 이야기해야 되고 돈은 얼마나 있니, 돈에 대해서, 아니면 동선계획에 대해서, 아니면 집의 방향, 배위구조, 건축 법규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데요. 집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면 이제 굉장히 어려운 말이 많이 나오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쉬운 것부터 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축 구조, 규모, 대지상의 배치, 공사 예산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 말이죠. 이해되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외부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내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 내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바로 동선계획과 집의 방향과 배위구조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이번 시간에 말하기보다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건 무엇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건축 법규에 대한 내용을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려 해요. 건축 법규. 집을 지을 때는 법을 따라서 집을 지어야 합니다. 이유를 한번 좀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좀 땅을 좀 임의적으로 이렇게 좀 나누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땅이 이렇게 세 개 예쁘게 세 조각으로 나누어진 땅이 있고요. 여기는 A 사람, 여기는 B 사람, 여기는 C 사람이 이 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래서 각각이 모두 다 건물을 짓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각각의 땅 우리가 좀 임의적으로 백 평이라고 다 잡아볼게요. 백 평. 그럴 때 A 사람이 나는 백 평의 땅을 갖고 있으니까 건물을 몇 평을 지을까 고민하다가 백 평 땅이 있으니까 백 평의 땅에 건물을 짓자라고 해서 백 평의 땅에 건물을 백 평만큼 건물을 지어요. B 사람도 그래 나도 백 평 있으니까 백 평만큼 건물을 지어야지. C 사람도 내가 백 평 땅 있으니까 건물을 백 평만큼 지어야지 라고 해서 건물을 지어봅시다. 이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바로 건물과 건물 사이가 붙어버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사항, 내가 땅이 백 평을 갖고 있다 해서 이 백 평을 모두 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중에 일부만을 지을 수가 있어요. 그건 누가 정했느냐? 바로 건축법에서 정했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땅을 백 평을 갖고 있잖아요. 백 평 중에서 너는 칠십 퍼센트만 건물을 지을 수 있어. 너는 삼십 퍼센트만 건물을 지을 수 있어. 너는 오십 퍼센트 건물을 지을 수 있어 라는 거를 법에서 정해놨는데요. 이 비율을 보고 우리는 무엇이라 부르냐면은 건폐율이라 부른답니다. 잘 들어, 건폐율. 그래서 건폐율의 정의가 뭐냐면은 대지 내에서 건축물이 차지하는 비율을 건폐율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이 건폐율을 우리가 보통 어떻게 그리냐면은 건폐율은 이렇게 대지가 있잖아요. 이 대지가 백 평이라고 하면 이 백 평에서 내가 지을 수 있는 건물의 퍼센트를 뜻하기 때문에 건폐율은 지상, 대지 면적분의 지상층에서 가장 넓은 층의 연면적, 그냥 지상층에서 그냥 지상층의 면적 곱하기 백이라고 이야기해주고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지상층이 백이라 했을 때 위에 있는 건물을 얼마나 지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걸 해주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독립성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왜냐하면 내가 건물을 똑같이 백, 옆에도 백, 그 옆에도 백, 백 퍼센트 모두 다 짓게 되면 양쪽의 건물이 서로 붙어버리게 되고요. 건물이 붙게 되면은 사생활 보호도 안 되고 사이 통로도 안 되고 만약에 불이 나게 되면 불이 옆으로 전이가 돼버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건물을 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한번 그림 봐보실래요? 아래쪽 그림을 제가 살짝 그려본다면은 대지 면적이 보면 백 제곱미터잖아요. 아래 면적이 백 제곱미터일 때 지하층이 팔십이고요. 일 층이 칠십이고요. 이 층이 육십이라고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그럴 때 이 건물의 건폐율은 얼마가 될까? 우리가 건폐율이라고 말하는 거는 고려해주는 사항이 바로 무엇이냐면 지상층에서 가장 넓은 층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하는 빼고요. 일 층이 칠십, 이 층이 육십이라면은 고려된 층은 일 층 칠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 건물의 건폐율은 몇 퍼-, 몇 퍼센트다? 칠십 퍼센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일 층보다 이 층이 더 넓다, 일 층이 칠십인데 이 층이 구십이다 하면 이 건물의 건폐율은 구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은 일 층이 제일 넓기 때문에 건폐율이라고 이야기하면 일 층의 면적이라고 이야기해도 별 차이가 없답니다. 그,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건물을 짓고 싶은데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까지 알게 된 에이비씨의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요. 건물을 내 맘대로 우리가 크게 지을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된 에이비씨가 굉장히 의기소침해가지고 이번엔 건물을 내 맘대로 높게 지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건물을 예를 들어 여기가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가 나와가지고 백 평 중에 오십 평의 건물을 짓는데 이 건물을 백 층까지 높인다고 해봐요. 쫙 그럼 어떻게 될까요? 뭐가 문제가 될까요? 이게 안전의 문제를 떠나서 이렇게 짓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옆에 사람들의 시야를 가리게 돼요. 즉 조망권과 두 번째 햇빛을 가리게 돼요. 일조권에 문제가 생기게 되잖아요. 또 하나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을까? 비행기가 혹시 지나가는 통로라면은 비행기가 머리에 걸려버릴 수가 있겠지. 그것 때문에 우리가 높이 쌓는 것도 제한을 해놓습니다. 이 높이 쌓는 거에 대한 제한을 뭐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은 연면적과 관련되어 있는데 이걸 용적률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그리고 이 용적률이라는 건 뭐냐면 건물을 얼마나 높게 쌓느냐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건물 높게 쌓느냐의 개념은 일 층의 넓이, 이 층의 넓이, 삼 층의 넓이 모든 면적의 넓이를 더해가지고 구해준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봐보자면은 우리가 대지 면적은 백이었는데 일 층이 보면은 칠십, 이 층이 육십, 삼 층이 오십, 지하층이 팔십이다 라고 이야기해보자면은 우리가 마찬가지로 이거는 지하는 고려가 안 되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만 고려가 돼서요. 백분의 칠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오십이 되고요. 칠십이랑 육십 더하면 백삼십 더하면은 백팔십이 되기 때문에 이 건물은 용적률이 백팔십 퍼센트가 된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첫 번째 건폐율이라고 말했던 건 어떤 개념이냐, 건물을 얼마나 넓게 지을 수 있냐. 두 번째 용적률이라 부르는 건 건물을 얼마나 높게 지을 수 있느냐를 고려를 해야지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한계가 만들어지고, 이 한계가 나와야지 건물을 만들 때 이제 건물의 겉에 틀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고려를 해주게 된답니다. 그리고요, 여기에서 한 가지 좀 팁을 이야기하자면, 여러분들이 밟고 있는 이 땅, 모든 땅에는 땅마다 이제 용도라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 땅은 논을 지어야 돼. 논농사를 지어야 돼. 이 땅은 밭농사를 지어야 돼. 이 땅은 건물을 지어도 돼. 라는 거를 국가에서 다 정해놨거든요. 이걸 토지 용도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보고 뭐라 하면은 주거용 땅이라 부르는, 이 주거용 땅은 여러 가지 종류로 나눠야 돼요. 예를 들면 일종 주거지역이라는 것도 있고요. 이종 주거지역, 삼종 주거지역, 아니면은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이런 식으로 나누어지거든요. 각각에 따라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서로 달라요. 예를 들면은 일종 같은 경우에는 보통 건폐율 오십 퍼센트의 용적률 한 백오십 이 정도라고 따지면은 삼 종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이게 백오십 정도 아니고 거의 삼백오십 이만큼 용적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종이나 삼 종이 많고요. 그 다음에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 종이 많고, 그리고 일 종은 대부분 일반 주택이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은 가보면 여러분들 서울에도 그런 지역이 있는데 서울 은평구 가면 한옥마을이라고 부르는 곳 아시나요?
그쪽 가면 건물들이 대부분 다 한옥으로 지어져 있고 건물 대부분 다, 다 낮죠. 그 이유가 뭐냐면 거기는 싹 다 일종 주거지역이라고 우리가 걸려있기 때문에 건물 더 높게 못 짓는 것도 영향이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도 영향을 받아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높이도 결정이 된다는 것, 거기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이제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건 이제 건물의 이제 외부적인 내용과 이제 건물의 크기 같은 것만 이야기했는데, 이 건물, 이제 이 집 내부는 이제 내부에 있는 이 평면 계획을 세울 때 보통 어떻게 세우냐? 평면 계획을 세우려고 하면 일단 사람들은 먼저 무엇부터 이야기하면 그런 방이 몇 개가 필요해요 라는 걸 먼저 이야기를 하게 돼요. 예를 들면 주방이 있어야 되겠고요, 화장실이 있어야 되겠고, 방이 있는데 안방, 즉 내가 뭐 예를 들면 엄마랑 부모님이랑 같이 하면 부모님이 사는 방, 내 방, 그 다음에 내가 뭐 취미방, 그다음에 뭐 취미방이 하나 더 있으면 취미방 두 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건물이 몇 층까지 지을 수 있죠? 아, 일 층, 이 층이에요. 그러면 일 층, 이 층은 이렇게 해서 계단이 들어가야 되고, 아래쪽에는 안방과 화장실, 여기에 주방이 들어가야 되고요. 이 건물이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동일하게 이 층에 여기에 내 방이 들어가고 화장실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라는 것식으로 우리가 건물을 제일 처음에 설계를 할 때는 일단 대략적으로 동글동글 동글 동그라미만 해가지고 건물들의 대략적인 모습만을 나타내면서 건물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래야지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이것들을 그냥 지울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안방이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이 안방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안방이 있는 게 좋아요. 여기는 내 취미방이면 좋겠어요. 이런 것 등을 고려하게 되면 우리가 쉽게 지우면서 그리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건물을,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우리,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zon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존, 우리가 특정한 영역을 잡는 것대로 보통 많이 하는 거고요. zoning에 대한 설명 아래쪽에 써 있습니다. 건축 설계 시 공간의 사용 용도에 따라서 기능별, 구역별로 나누어 배치하는 계획을 우리는 보통 zoning이라 이야기하고요. 이런 zoning을 우리가 이야기했을 때 건물이 비로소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알기가 상대적으로 더 쉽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래쪽에 있는 그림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건물을 짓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건축 설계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또 집 지을 땐 무엇을 고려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끝. 안녕.